간편한 믹서 추천, 건강한 스무디를 위한 최고의 선택과 사용 후기. 아니 웬걸, 휴대용 믹서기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박스를 열어보니까 깔끔한 디자인에 루카 미니 믹서기가 들어있어요. 크기가 작아서 휴대하기 편하겠고요. 무선이니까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겠죠. 이제 직접 써볼게요. 과일을 넣고 뚜껑 닫고 버튼 눌러봤어요. 소리 크지 않고 부드럽게 갈리네요. 잘 갈린 과일 주스가 완성됐고요. 맛도 좋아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소형 믹서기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닌자 프로페셔널 초퍼 핸드블렌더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본체와 용기를 조립해봅니다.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로 적당하고요. 분리형이라 청소하기도 편리해요. 이제 블렌더에 과일을 넣고 스위치를 눌러볼게요. 소비 전력은 이백 와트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잘 갈리네요. 깔끔하게 갈린 과일 주스가 나왔고요. 이제 주스를 마셔볼게요. 아주 맛있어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다양한 믹서기 컵이 있는 홈플래닛 푸드 다용도 믹서기를 리뷰해봤고요. 먼저 본체랑 대컵, 중컵, 소컵까지 세 가지 크기의 컵이 들어있고요. 각기 다른 칼날도 두 가지가 있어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십자형 칼날로는 믹스를 해보고 일자형 칼날로는 분쇄를 해봤어요. 각 컵에 맞춰서 커버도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하더라고요. 필터 커버가 있어서 재료에 따라 고운 것과 굵은 것을 선택할 수 있었고요. 색상도 혼합 색상이라 주방에 두면 인테리어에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